자니 점점점. 아니 됐다. 이거 향수 아닌데. 내 살냄새야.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귀엽네. 덤벼. 어, 엄마. 나 오늘 친구네 집에 자고 갈게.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다 컸네. 어디다 쓰게. 이, 삼, 일, 구. 내 여자라니까. <laughs> 불러줘. 집에 스팸 있는데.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바보. 그럼 난 딱 맞네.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잘 됐다 크. 놀아. 응. 겨우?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네. 이 앞에 혼자 살아요. 어, 어떡해. 하나, 둘, 봤죠? 아, 아, 나 몰라. 내려가기 싫다.
본 조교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이제
너,
버틸 순 없다고.
야! 잘 살아!
Dreams are my reality.
아, 아, 누워서 들을래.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아 민낯인데. 아, 아. 누나 나갔어요. 하나, 둘. 아, 여기 쌀 어딨어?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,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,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 귀요미, 팔 더하기 팔은 안아줘요. 선배한테 질문 있어요. 난 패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? 잘못 걸었다. 어, 어, 어떡해. 미치겠다, 진짜. 더러워져. 털면서 스키주하면서 이거. 알겠습니까?
본 조기만 잘 따라합니다.
하나, 둘! 대리님 한 잔 드세요. <laughs> 물이에요. 정말 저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. 나 주책이다. 대리님 한 잔, 어머, 다 젖었다. 어떡하지? 일단 저희 집에 가요. 하나, 둘! 나 잡아라. <laughs> 아이쿠. 아프, 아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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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호해줘. 몰라, 몰라. 난 포기. 아, 난 곰돌이 인형 안고 자야지 잠 오는데. 너가 곰돌이 인형해.
본 조기만 잘 따라합니다.
하나, 둘! 어? 먹어봐. 아, 몰라, 몰라. 나 오늘 혼자 잔단 말이야.
마네킹 긴장하지 않습니다.
아, 잘 봤다. 나가자. 나가자고. 나 먼저 나간다. 어, 에구머니.
하나, 둘!
불가마 들어갑니다.
더워. 어, 어, 땀 봐.
다 젖었어. 아, 사람 되게 많구나. 어, 전화 왔다. 어, 내 방키. 오늘 어디서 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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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사진 찍어줘. 와, 눈이다. <laughs> 남자씨. <laughs> 어, 에그머니. <laughs> 누워봐요. 하나, 둘.
두 분이세요?
아니요.
한 분이세요?
아니요.
그럼 몇 분이세요?
이쁜 분. <laughs> 간다. 아, 아 흥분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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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탈모 귀신이다. 아. 우는 모습 셀카. <laughs> 오늘 밤에 날 누가 지켜주지? <laughs> 우리 미술과에서는 초성화를 그린 준비했어요. 오빠 잠깐 서 있어요. 어떻게 망했어. 난 이것만 보여. 어, 저를 사신다면 한번 사봐. 어서 오세요.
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얘들아. 어, 넌 얘랑, 넌 얘랑, 난 너랑. 어머나.
어, 아, 괜찮으세요? 네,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?
자꾸 심장이 막 두근거려 막.
아, 아 그래요? 그럼 제가 좀 볼게요.
네.
자, 보자. 아.
옆모습 괜찮네. 옆모습 괜찮다. 하나, 둘. 어, 오빠다. 어, 어. 오빠. <laughs> 어, 오빠 어디가 있던 길이에요. <laughs> 어머! 어딜 봐요? 나는 우산이 필요 없어. 그냥 비 맞는 게 좋아. <laughs> 나 비추네.
이때 여기서 오빠가 더 미쳐 보이는 걸 가르쳐 주겠습니다.
<laughs> 다 젖었네.
본 조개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그래, 뭐 술 먹지 뭐. 내가 아는 데서 먹어도 될까? 잠깐만. 택시, 택시.
예, 어디까지 가세요?
자취방이요.
여기서 후배 더 미치는 거 보여주겠습니다.
나 감당할 수 있겠어? 아, 어? 선글라스 어디다 두지? 아, 어, 어, 자꾸 내려가.
본 조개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아메리카노 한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여기 시럽이 어딨지? 시럽? 어, 시럽 저기 있다. <laughs> 달다 달아. 어, 여기 시, 시럽이 묻었네. 음, 달다.
Dreams are my reality, the only kind of real
이게 그냥 커피라면
fantasy. Illusions are the commonplace.
이렇게 하면 너 쌍커피.
하나, 둘.
아, 힘들어. 아, 힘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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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빛. 아, 아, 선크림 발라야지. 아, 어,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. 어, 어떻게 전화하는데. 이거 좀 받아주세요.
본 조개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어, 노래 잘 들었어요. 제 점수는요? <laughs> 제 점수는요? <laughs> 어? <laughs> 너무 위에 있었나 봐. 아, 맥주, 맥주, 맥주. <laughs> 음, 음, 음. 아, 뽀뽀 상대가 맥주라니.
본 조개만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자, 한국 공 잡았습니다. 자, 스루 패스, 슛! 골!
와!
골입니다! 골!
아, 아, 흥분돼. 흥분되죠?
아, 네.
여기서 더 미치는 꼴 보여주겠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땀이 흘려요?
아, 예.
<laughs> My ball! <laughs> My ball! 너. 아, 너무 힘들다. 어, 어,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너무 힘들다고. <laughs> 잠깐 쉬었다 가요.
알겠습니까?
이렇게 하면 진짜 쉬었다 가자라는 건지 아니면 알겠습니까?
알겠. 잘 따라합니다. 하나, 둘.
제가 힘내시라고 간식 사왔어요. 포춘 쿠키 아시죠? 이거를 이렇게 떼면요. 소중한 사람이 곁에 있군요. 어?
절대 소리 내지 않습니다.
제가 어, 게임 집중하시라고 어, 되게 좋은 마우스 사왔어요. 잠시만요. 이거 비밀인데 꼭 혼자만 사용하셔야 돼요. 클릭해봐요.
바랍니다.
하나, 둘. 어, 제가 어, 패션 민감하시다 그래서 그 외국에서 제가 그 좀 약간 속옷 <laughs> 선물해봤어요. 어, 맞으실지 모르겠는데 입고 인증샷 보내주세요. <laughs> 어때요?